지난 금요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전현희 의원이 제가 공개했던 이재명, 유동규, 고 김문기 등이 함께 친 골프 사진이 짜깁기 가짜 사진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. 이 사진은 짜깁기한 가짜 사진이 아니라 클로즈업된 진짜 사진입니다. 팩트체크 없이 거짓 체크만 난무하는 민주당 최고위원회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. 얼마 전에 징역 이 년이 구형된 일 심 재판이 끝난 공직선거법 재판에서 이재명 대표 스스로 골프를 친 거는 맞는데 고 김문기 씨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. 이것은 골프를 쳤다는 사실은 자백한 것입니다. 따라서 제 사진과 골프를 쳤다는 폭로는 거짓이 아니라 사실인 것입니다. 이 가짜뉴스를 퍼뜨린 전현희 의원부터 사과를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화영 구 년 육 개월, 김용 오 년, 김인섭 오 년, 김만배 이 년 육 개월, 안부수 삼 년 육 개월, 배소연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, 이재명 대표 측근이 줄줄이 실형을 선고받고 있습니다. 주범이 종범보다 더 높은 형량을 선고받는 것이 상식입니다. 이재명 대표는 검찰이 증거를 조작하고 있다고 하지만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. 이달 말 구월 삼십일 날 있는 위증교사죄 결심 공판에서는 더 이상 말 바꾸기를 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상.